초등학교 영어 교재 어떤 거를 추천을 해주셨나요?
네. 첫째랑 둘째가 파닉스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교재를 써야 되냐 말아야 되냐부터 좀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런데 결론은요, 첫째 아이가 오 학년이었는데 지금 어디 가냐고, 다들 선행해야 되는데 어디 가냐고 그러셨거든요.
그런 소리 되게 많이 들으셨을 것 같아요.
네, 엄청 많이 들었어요.
네.
근데 저는 오 학년이어서 가는 거야 라고 말을 했거든요.
초등 선배맘이시잖아요. 그쵸?
그쵸?
따끈따끈한. 그러면서도 영어 교재 또 전문가신데, 우리 후배 초등맘들께 좀 선배로서 우리 아이 초등 영어에 대해서 조금 요 정도는 해놓고 중등을 보내시는 게 좋다라고 조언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음. 사실 실제로 중등맘이 되고 보니까요.
안녕하세요. 오늘 영어 교재 전문가분을 모시고 아마 되게 많이 궁금해하실 우리 아이들 영어 교재 선택 과연 어떻게 하면 좋은지에 대한 도움 말씀을 주실 이지은 선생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단도직입적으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네.
영어 교과서까지 만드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영어 교과서까지 만든 영어 교재 전문가 엄마는 아이 영어 교재를 어떤 걸 선택을 했을까가 되게 궁금할 것 같거든요.
네. 음, 네.
지금 아이가 두 명.
네, 맞습니다. 딸 둘이고요.
네.
첫째가 이제 중학교 이 학년이고요. 둘째가 초등학교 오 학년입니다.
네. 일단 첫째 기준으로 봤을 때 초등학교 영어 교재 어떤 거를 추천을 해주셨나요?
네. 네. 엄마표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요. 그리고 저처럼 교재 중심으로 아이를 학습시키시는 학부모님들도 많으실 거예요. 근데 영어에 있어서는 굉장히 왔다 갔다 중심을 잘 잡기 어려워 하시거든요. 근데 교재를 선택했다라고 하시는 것 자체가 조금 효율성을 가져가자, 이걸로 이제 개-, 개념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아이들 어렸을 때 첫째랑 둘째가 파닉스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교재를 써야 되냐 말아야 되냐부터 좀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런데 결론은요, 아이마다 정말 다르거든요.
다르다.
네, 그래서 첫째는 결론적으로 파닉스 교재가 맞지 않는 아이였어요.
어,
그리고 둘째는 파닉스 교재가 굉장히 적절하게 맞는 친구였거든요.
음. 근데 왜 안 맞았나요?
첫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규칙적인 것들을 교재를 보고 학습하는 걸 어려워했어요.
음,
그리고 오히려 그냥 자연스럽게 듣고 습득하는 이런 것을 훨씬 편하게 생각하는 친구였고, 둘째 같은 경우는 이 규칙성에 굉장히 재밌어하는 호기심이 많은 친구였거든요.
음, 음, 음. 명시적 성향이 좀 강한 아이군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 친구는 문법도 좋아해요. 그런 성향에 맞춰서 어떤 교재를 어느 시기에 적절하게 쓸 것인가, 이것들은 어머님들이 아이들을 좀 잘 살펴보시고 선택하시는 게 좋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파닉스 교재도 한번 써봤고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부족했던 교재들도 실제로 집필을 하면서 리딩 교재 같은 경우도 굉장히 씹어먹듯이 좀 시켰던 편이에요. 그러니까 리딩 교재를 학습을 할 때 그냥 독해 문제집을 푼다라고 해서 문제집 풀고 채점하고 끝내버리는 경우가 너무 많거든요.
음,
근데 그 리딩 교재 맨 앞에 보면 어휘도 있고요, 본문도 있고요, 문제풀이도 있고, 다시 그걸 들어보기도 하고 dictation도 해보는, 굉장히 다양하게 사실은 출판사에서 많이 고민하고 만드는 교재들이거든요.
그렇죠. 네네.
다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저는 어떤 교재를 선택해서 했느냐 이거보다는 어떤 교재를 선택하든지 그 교재를 어떤 방식으로 했느냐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면 교재 중심으로 영어를 또 지도해 주셨는데, 첫째 아이와 둘째 아이가 지금 세 살 차이인 거죠?
네네. 네. 네, 맞아요.
아마 그래도 첫째를 이렇게 보내놓고 보면 아쉬운 것들이 좀 생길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첫째 아이 초등시기의 영어, 이건 좀 아쉬웠다.
네, 맞습니다.
어떤 게 있을까요?
맞아요. 첫째 아이 같은 경우에는 키울 때 굉장히 바빴어요. 그러니까 교과서 한참 했던 시기였고, 제가 또 회사에서도 팀장이나 이런 직책이 항상 좀 바쁜 직책이잖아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엄마표로 요즘에 많이들 하시는데 영어 노출을 생각만큼 양껏 못 해준 게 조금 아쉽더라고요.
음,
그래서 둘째는 그것들을 같이 병행하면서 이제 학습적인 것도 같이 가미를 해서 진행을 해줬어요.
음. 그러면 지도 방식이 좀 바뀌는 상황인데, 사실 지도 방식이 바뀌는 게 첫째 아이가 아쉬웠던 것뿐만이 아니라 지금 아까 말씀을 해주신 성향이 좀 많이 달라서, 그러면 둘째 아이는 어떻게 접근을 하셨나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이 성향과 그 교훈을 바탕으로.
네. 둘째는 굉장히 스케줄을 딱 짜져 있는 걸 굉장히 좋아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영상을 보더라도 내가 어떤 영상을 얼마만큼 보겠다 이런 것들을 미리 아이한테 알려주고, 그 다음에 같이 조율하고, 그리고 교재도 하루에 몇 페이지씩 이렇게 전체적으로 목차를 보면서 그럼 이게 한 얼마 정도에 끝나겠네 이런 것들을 좀 미리 알려주면 아이가 잘 따라오더라고요.
음, 음,
근데 큰애 같은 경우는 사실 그게 잘 안 됐었어요.
음.
힘든 성향이었어요. 근데 어머님들이 교육 전문가의 이야기를 들으시고 어, 이 방법을 하면 된대 라고 해서 그 방법을 적용했다 실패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많죠.
네, 그래서 먼저 우리 아이를 좀 잘 챙겨보시고요.
음,
저도 첫째 때 썼던 방법을 그대로 둘째 때 썼을 때 실패한 케이스도 있었어요.
음, 음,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아이들 키우시다 보면은 초등 이후가 되면은 성향이 많이 드러나요. 네, 그래서 잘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너무나도 공감이 갑니다.
네. <laughs>
사실 아이들마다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그 이제 기준을 갖고 봐야 되는데, 제가 이야기를 좀 듣다가 보니까 특이한 선택을 하셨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엄마로서 코로나 코시국 때 전남 구례로 아이들 농촌 유학을 가셨다고 들었는데, 가신 이유는 이제 좀 짐작이 돼요.
네. 네.
이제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네. 음.
근데 사실 아무래도 좀 사교육 기간이라든지 공부를 시킬 수 있는 여건이 좀 부족할 수 있다.
네.
특히 이제 사교육과 관련해서. 근데 영어 전문가시니까 그런 상황에서 영어 교육 전문가 엄마는 아이들 영어 지도를 어떻게 하셨을까가 좀 궁금하거든요.
네. 네.
혹시 안 시키신 건 아니죠?
아닙니다. 네.
<laughs> 자, 그러면 직접 가르치셨나요?
<laughs> 네. 일부 티칭을 하기도 했지만요.
네.
제 이야기 들어보시면 아, 엄마가 꼭 영어를 잘해야 되는 건 아니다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음.
사실 저는 교육과정을 많이 봤던 엄마였거든요. 그래서 초등교육과정부터 시작해서 고등까지 전부 다 봐왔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 일반적인 어머님들에 비해서 불안도가 좀 낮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앞을 보지 못하면 좀 불안하시잖아요.
음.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불안도가 적었고요.
맞아요.
왜냐하면 첫째 아이가 오 학년이었는데 지금 어디 가냐고, 다들 선행해야 되는데 어디 가냐고 그러셨거든요.
그런 소리 되게 많이 들으셨을 것 같아요.
네, 엄청 많이 들었어요.
네.
근데 저는 오 학년이어서 가는 거야 라고 말을 했거든요.
음.
그때가 아니면 사실 가기 더 힘들거든요. 그래서 갔는데 제가 두 번째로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은 영어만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학습 밸런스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영어도 해야 되지만 국어랑 수학 그리고 사회과학도 공교육에서 아이들이 배워야 되는 시기에 그것들이 누락되는 것을 굉장히 경각심을 가지고 지켜봤어요. 제가 거기에 집중을 했던 이유는요. 사실은 사회과학, 국어 과목들이 누락되잖아요. 결국 영어 과목에 영향을 미쳐요.
그렇죠.
네, 그래서 독서를 많이 시키고요. 그리고 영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사교육 기관은 전혀 없었어요. 전혀 없었기 때문에 아이들이 외국인을 만나서 듣거나 이런 활동들을 좀 잘 못하니까 화상 영어를 하나 시켰었습니다.
음. 그냥 화상 영어를 시키셨고.
네. 그거 하나 시켰고요. 또 하나는 매일매일 조금 조금씩 영어 문제집을 풀던 아니면 영어 학습서를 하던지 간에 매일 시켰어요. 어, 매일 학교 갔다 오면은 국영수를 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씩 꼭 시켰습니다.
음. 음.
그게 오전, 오후, 학교 가기 전, 학교 갔다 와서 요렇게 시켰어요.
음. 음.
그랬더니 아이들이 과하지 않으니까 잘 따라오더라고요.
음. 어떤 영역의 독해 문제집을, 네.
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독해 문제집을 활용하실 때요. 어휘, 독해, 듣기 전부 다 하실 수 있어요. 쓰기까지 하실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 교재 하나만 했습니다.
어, 아예 하나 하고 화상 영어 하나 하고.
네, 네.
어떻게 좀 성장이 괜찮았나요? 보시기에? 음.
어, 큰 문제는 없었어요.
음, 음.
그리고 큰아이 같은 경우에는 grammar를 인강을 통해서 공부를 시켰습니다.
음.
요렇게 실제로 한 게 딱 요거예요.
일 년 반 있었던, 네, 일 년 반 동안 그렇게 이제 영어뿐만이 아니라 다른 과목도 신경 써서 자, 그렇게 지도를 해주셨는데, 지금 갔다 온 지가 한 일 년 반 됐고 이제 중학교 이 학년이 됐다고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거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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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잘 적응한다고 들었어요.
네, 네.
네, 되게 그 시기에 그런 선택을 하는데 아이들이 갔다 오면 힘들지 않을까라고 해, 물론 심리적으로는 좀 힘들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네.
<laughs> 자연과 함께 있다가 아무래도 중학생도 되고 경쟁이 또 되니까 잘 적응이 됐다.
그쵸. 음.
사실 영어 학습과 관련해서 영단어만큼 중요한 건 사실 없잖아요.
그쵸.
그게 가장 기본이 되기 때문에.
맞습니다. 음.
근데 대부분 그게 숙제로 내준다라는 게 또 문제거든요.
아, 네.
항상 사이드로 가는, 사실 반찬같이 취급을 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또 과제 테스트만 얼른 해버리고 또 신경을 안 쓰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사각지대에 놓였다라고 제가 이제 보는 관점도 가지고 있습니다만, 엄마로서의 선생님은 아이들 영단어는 어떻게 지도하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그쵸. 네, 네. 네. 음, 음. 네. 사실 학원에 가지 않고 영단어 학습을 하는 게 가장 괴로운 <laughs> 일이에요. 엄마랑 이렇게 항상 싸움이 많이 나는 영역이거든요.
맞아요. 다툼의 영역이죠.
네. 이것 때문에 결국에 학원에 보내서 오십 개, 백 개씩 외우게 하시는 학부모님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러면 뭐가 찾아오냐, 이렇게 마음의 안정이 찾아옵니다. <laughs> 그러면서 아, 기쁘다. 우리 아이가 이렇게 많이 영단어를 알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사실 우리가 모국어기 때문에 어휘의 중요성을 가끔씩 잊어버리지만 외국어 같은 경우에는요, 어휘가 정말 팔알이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아프리카어를 제가 예를 많이 드는데, 아프리카어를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의사소통을 할 때 간단한 한두 개의 단어와 바디랭귀지만 있으면 사실 의사소통이 기본적인 거는 될 수도 있어요. 문법 같은 것들은 몰라도 괜찮거든요. 근데 어휘가 빠져 있으면 사실 그거는 의사소통 자체가 불가능해요. 우리가 외국어라는 걸 인지하시고 어휘 학습을 충분하게 해주시는 것이 좋은데, 아이랑 싸움이 되니까 저는 이걸 약간 놀이처럼 해줬어요.
음, 음,
제가 가장 많이 했던 방법은 이 칠판 있잖아요. 칠판에다가 처음에는 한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 시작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어머님들이 처음부터 열 개, 그 다음에 스무 개 막 이렇게 하시거든요. 근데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로 해서 저학년이라면 더 적게 하나나 두 개 정도를 칠판에 아침에 써주세요. 그리고 학교 갔다 오면 이게 지워져 있어요. 그래서 아이가 분명히 그거를 보고 기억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인풋을 하고 학교 갔다 와서는 아웃풋을 해보는 연습. 이거를 어렸을 때부터 좀 많이 시켰던 것 같아요.
음.
약간 플래시카드법 같은 거죠.
그쵸.
음, 그런 식으로 해서 양이 많지 않게 해서 매일매일 꾸준히 이걸 놀이처럼 해주시면은 가정에서도 아이와 싸우지 않고 해주실 수 있어요.
제가 정말 많이 듣는 요청 중에 하나가 이런 교재들, 영단어 교재를 좀 추천을 해달라, 이제 이런 어, 요청을 많이 받습니다.
네. 음.
그래서 오늘 오신 이 자리에 초등 영단어 교재를 좀 추천해 주신다고 하는데요.
네.
초등 영단어 문장의 시작, 요 교재네요. 좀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영어 단어 초등 시기에 해야 되는 거 너무 필수적이죠. 초등 삼 학년부터는 꼭 했으면 좋겠는 영역 중에 하나거든요. 그런데 이게 일단 아이들한테 부담이 되면 안 돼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칠판에 세 개에서 다섯 개부터 시작해서 최대 열 개까지거든요. 왜냐면 갖다 와서 기억하는 게 열 개 이상 되면 너무 힘들잖아요. 근데 이 책은 딱 한 단원에 열 개씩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데이 원부터 데이 서티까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한 권을 한 달이면 완성할 수 있는 이런 가뿐한 마음으로 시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여름방학이라고 하면 어머님들이 여름방학 동안 뭔가 책을 끝내야겠다 또는 뭔가 성취해야겠다 이런 마음가짐이 있으신데, 저는 꼭 주의하셔야 되는 게 그냥 루틴을 망가뜨리지 않는 선에서 여름방학을 보내셔야 돼요. 이게 완전히 와르르 무너진 상태에서 다시 시작하려고 하면 어렵거든요. 그런 면에서도 이렇게 규칙적으로 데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이런 교재들이 굉장히 좀 도움이 됩니다. 부담 없이 하루에 하나씩, 그리고 데이 서티 이러니까 매일매일 하시는 그런 학습 습관을 이 학기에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어휘랑 문장, 독해까지. 사실은 우리가 결국 궁극적으로 가져가고 싶은 것은 독해 단계를 수월하게 할, 하기 위해서 어휘를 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네.
그래서 이 어휘가 문장 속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그리고 독해 속에서 어떻게 쓰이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교재가 사실 좋은 교재거든요. 네, 그래서 이 교재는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당연히 나선형으로도 구성이 되어 있고, 이 책이 일 권부터 오 권까지 있거든요.
음.
근데 마지막 오 권이 굉장히 신박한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돼 있나요?
네, 일 권부터 사 권까지 해서 삼백 개씩 천이백 단어를 구성이 되어 있고, 이거는 초등 기본어휘 팔백 개가 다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근데 마지막 오 권은 전부 다 섞어 놓습니다.
음.
전부 섞어서 다시 리뷰를 해볼 수 있는 그렇게 네, 한 권에 넣어놓기 때문에 고학년들 같은 경우는 바쁜 친구들이 있잖아요.
복습을. 네.
당장 중학교 들어가야 되는데 초등 어휘가 미흡하다, 이런 친구들은 사실 오 권만으로도 빠르게 복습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러면 몇 학년부터 보면 좋은 교재인가요?
삼 학년부터는 추천을 드리는데요. 삼 학년부터를 기준으로 잡아드리는 이유는요. 파닉스가 끝나고 나서 주제별 어휘 학습이 되지 않은 친구들은 이때부터 시작을 하면 좋고요. 일, 이 학년이더라도 주제별 어휘가 좀 친숙하거나 파닉스 학습이 끝난 친구들은 가능합니다.
다음 주제는 문법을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문법은 집에서 챙겨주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그쵸?
영단어는 뭐 이렇게 좀 코칭이 가능하지만 문법은 사실 어른들도 어렵기 때문에 아이들도 어려워하고 사실 이게 거부감이 또 엄청 큰 영역이다 보니까 참 문법을 거부감이 덜하게 아이들을 지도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네. 음. 일단 문법 같은 경우에는요, 용어에서 오는 부담감이 굉장히 커요, 아이들이. 그러다 보니 초등 시기에 안 해도 된다라는 이야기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그리고 이제 수능까지 봤을 때 문법 별로 안 나오니까 안 해도 돼요, 이런 말씀도 종종 듣는데요. 사실 요 시기에 누락을 시키면 고생은 아이들이에요.
맞아요.
네, <laughs> 고생은 중등 때 아이들이 하기 때문에 반드시 초등 오, 육 때는 문법을 좀 용어랑 친숙해지고, 저는 시작을 하시라는 표현을 하거든요. 이거를 완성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머님들이 머리가 아프신 거예요. 그래서 시작을 하시는 데 있어서 초등 시기에 배우는 문법부터 해야 됩니다. 초등학생들이 뭘 하고 있냐면 중등에서 배우는 현재 완료, 가정법 이런 것들을 마스터하기 위해서 막 열심히 하거든요. 그런 것보다는 기본적으로 문장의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배우는 게 독해에 쓰려고 사실 배우는 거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이거는 writing에도 좀 연관이 깊기 때문에 사실 아이들이 가정법이나 현재 완료에서 틀리는 게 아니에요. 에스, 이에스 그런 거 붙이는 거, 그리고 대문자 소문자 틀리는 거, 이런 것 때문에 틀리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잡아주기 위해서는 초등 오, 육 학년 때는 시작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교과서를 만드는데 참여를 하셨으니까 사실 교과서만으로는 문법을 체계적으로 공부하기 좀 어렵잖아요.
네, 맞습니다.
구성 자체가 영문법 교재가 또 아니다 보니까.
네.
그래서 이제 교재 선택이 상당히 중요한데 오늘 또 추천을 해주실 교재 초등 영문법 문장의 원리, 이것도 다섯 권인가요?
네, 맞습니다. 네.
네네, 요거 한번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네, 이름이 재밌죠. 문장의 원리. 사실 문장의 원리를 깨치는 게 초등 영문법이거든요.
그래서 중등에서 배우는 그런 어려운 문법들 말고요. 아주 쉬운 단계부터 초등 때 반드시 채우고 가야 되는 그런 문법들을 시작하는 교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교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문법 교재에서 문법만 활용하시려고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쓰기까지 다 가져가시는 걸 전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이 책은 통문장 쓰기가 들어있습니다.
어, 통문장 쓰기.
네네.
네.
그래서 아이들이 이런 문법 사항들이 포함된 통문장들을 익힘으로 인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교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얘도 나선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오 권에서는 다 섞어서 또 나옵니다.
음,
문법도 굉장히 애들이 to부정사 하면 to부정사 문제만 계속 풀다 보면 아는 줄 알거든요.
맞아요.
네, 그래서 다 섞어놓은 교재가 필요한데 요게 그게 굉장히 특화되어 있는 교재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또 이 코너에서 좀 주의 깊게 봤던 건 뭐냐면 맨 뒤에 워크북에 받아쓰기 코너가 있어요.
음,
근데 문법 교재에서 듣기를 한다라는 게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 저는 초등시기엔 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음,
아이들이 듣고 그걸 받아 쓸 수 있으면서 사이트 words든 쉬운 단어든 이거를 듣고 쓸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나중에 스펠링 오류가 훨씬 적습니다. 그래서 쉬운 문장부터 듣는 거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음. 제가 또 평소에 어, 강조하는 부분이랑 또 일맥상통하는 또 그런 말씀을 또 해주셨어요.
네. <laughs> 음.
지금 추천해주신 초등 영단어 문장의 시작, 초등 영문법 문장의 원리, 교재들이 쓰기를 다 강조를 하고 있다. 좀 또 말씀을 해주셨는데 쓰기가 좀 중요해지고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쵸.
중고등학교 되면 내신도 사실 또 쓰는 활동들이 워낙 많고 또 수행평가도 마찬가지인데 내년서부터는 순차적으로 영어 교과서가 디지털로 도입이 된다 그래서 참 많은 <laughs> 이야기들이 있고 우려들이 참 많으신 것 같아요, 우리 학부모님들이.
음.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아무래도 디지털 교과서가 됐을 때는 이 종이책과는 다르게 특히나 또 쓰는 활동이나 이런 것들이 좀 위축되지 않을까 라는 이게 우려들을 또 많이 하시거든요.
음.
우리 아이들이 쓰기 활동을 좀 잘 할 수 있는, 아마 교재 연구하시면서 또 그런 고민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그 방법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맞아요. 네. 사실 뭐 쓰기는 써봐야지 잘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요즘 아이들이 쓰기를 정말 싫어합니다.
음.
너무 싫어하고요. 영상으로 그렇게 그냥 보고 플래시카드처럼 눈으로 넘어가는 것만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이 스펠링 체크를 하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저는 이왕지사 어휘를 공부하는 시기로 딱 접어들면은 스펠링을 꼼꼼하게 보라고 꼭 말씀을 드려요. 왜냐하면 이게 사실 교육과정에서도 성취 기준에 해당하는 거예요. 초등 삼, 사부터 이게 성취 기준에 들어가기 때문에 아이들이 스펠링을 정확하게 알아야 되고요. 이거를 간과하면 나중에 중학교 가서 수행평가 굉장히 힘들어지고요. 아이들이 정말 쉬운 뭐 what이나 아니면 뭐 are 이런 단어들도 스펠링을 틀려요.
음.
그래서 실제로 내가 눈으로 보고 아는 것과 써보는 거는 굉장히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어머님들이 이거 간과하지 마시고요. 문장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주어부터 시작해서 끝나는 마침표, 문장의 부호까지 완벽하게 한 문장을 잘 쓸 수 있도록 가이드를 해주시는 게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도 이제 말씀해 주셨다시피 추천해 주신 교재도 그렇고 우리 아이들 여러 가지 활동들을 다 해본다.
네.
그 와중에 항상 쓰기는 들어있는 거거든요.
네.
그렇게 해서 분리시키지 말고 쓰기는 항상 하게끔 지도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초등 선배맘이시잖아요.
그쵸.
따끈따끈한, 그러면서도 영어 교재 또 전문가신데 후배 초등맘들께 좀 선배로서 우리 아이 초등 영어에 대해서 조금 요 정도는 해놓고 중등을 좀 보내시는 게 좋다라고 조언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음. 사실 실제로 중등맘이 되고 보니까요. 초등에서 했던 내가 이제 영어 학습을 시키고 또 노출을 시키고 했던 것들에 대한 어떤 평가를 받는 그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저도 굉장히 긴장이 많이 됐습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초등에 써보지 않은 아이가 갑자기 중등에 쓸 수 없고요. 초등에 읽어보고 들어보지 않은 아이가 중등에 갑자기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외국어에서 기본이 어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초등 기본 어휘는 반드시 채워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중등에 가면은 중등 교과서가 굉장히 쉽다고 생각하시거든요. 그런데 초등에서는 한 단원에 두 개 정도의 영문법이 녹아져 있어요. 그러니까 또는 하나 정도 녹아져 있는데 중등에 가면 한 단원에 네 개씩 녹아져 있거든요. 이유가 뭐냐면 배웠다고 생각하고 시작하는 거예요. 중등 선생님은 초등 선생님과 다르거든요. 따다다다다 진도를 나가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초등 때 충분히 준비하고 그다음에 중학교 올라가서는 아이가 충분히 마음의 안정감을 가지고 연습을 해서 시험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와닿는 현실적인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오늘 추천해 주신 두 권의 교재를 직접 또 받으실 수 있는 이벤트가 마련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요, 아래 더보기 그리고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